아씨 깜짝아 뭐야? 깜짝, 나 깜짝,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뭐야? 아니 유튜브 뭐 영상이 갑자기 틀어졌어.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아 나 무서워. <laughs> 기절할래. 브금 반복 재생 아니었나요? 맞는데 그거면 그냥 미디어 플레이어로 반복 재생 중인 거고 유튜브에 올라온 브금이 아니거든요. 이거 그냥 제가 따로 제작한 브금이어서. 안아줘요 인형표라고? 여전히 울고 있어. 아, 울지마 바보야. 바보같이 생겼어. 눈가를 굴릴 수도 있다고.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괜찮아. 바보가 바보에게? 저 바보 아니거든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말이 심하시네. 왜 안 안아줘요? 인데 안아줘서 화난 거 아닐까? 안 안아줘가지고 울고 있어서 내가 안아줬는데 왜 울어? 안 안아줘서 슬프다며. 안 안아주는 게 좋은 거였어? 오히려? 뭐야 그 역설적인 건. 컨셉 붕괴되잖아요. <laughs> 그건 전혀 생각 안 해봤어. Wow. Really? Wow. 천재적인걸? 옥슈가 안 와서 우는 걸 수도 있잖아요. 속상해. 너무해. 서운해. 속상해. 우울해. 마구마구. 혹시 울 때 3분할? 기다려, 기다려. 자네분의 공격. 서라운드 음파공격. <laughs> 서라운드 음파공격. 심한 말 썼다가 간신히 백스페이스 눌렀다. 그냥 써서 보내주면 안 돼? 개웃길 것 같은데. 아이 야팔? 서운.
<laughs> 메모장. <laughs> 메모장 켰대. 개웃겨. 오자마자 야팔이라니. 아니 내가 한 말이 아니고 농부가 채팅 친구 그냥 읽은 거야. 서운해. 켜놓고 잠든 지 얼마 안 됐다고요? 누가 켜놓고 자래? 어이없어. 자기가 자놓고 나보고 난리죠? 자기가 잤죠? 내가 자라고 얘기 안 했죠? 내가 제발 제 방송을 키고 자주세요! 라고 안 했죠?